풍성한 가발에 격식 있는 차림으로 서류 뭉치를 들여다보는 남자들, 그리고 그들 사이에 흐르는 엄중한 분위기. 아마도 두 남자는 들고 있는 계약서를 통해 곧 엄청난 협상을 시작할 듯합니다. 그런데 대화를 나누고 있는 사람들 너머로 서로를 등진 채 앉아있는 젊은 남녀가 보입니다. 화려한 예복은 두 사람이 현재 특별한 순간을 앞두고 있다는 걸 암시하죠. 이들은 지금 무얼 하는 걸까요? 볼수록 의문점이 생기는 오늘의 작품, 윌리엄 호거스의 결혼 이야기입니다. 이 그림은 십팔 세기 사회의 현실을 꼬집는 그림을 통해 영국 미술의 한 획을 그은 예술가 윌리엄 호거스의 작품입니다. 이 그림은 십팔 세기 등장 당시부터 영국 대중으로부터 큰 관심을 받았던 작품인데요. 그 이유는 다름 아닌 막장 스토리를 담고 있기 때문이죠. 이 시기 유럽에선 정략 결혼이 유행했습니다. 십팔 세기 영국이 번영하는 과정에서 무역을 하는 상인들이 엄청난 부를 축적합니다. 귀족이 아닌 평민들이 경제력을 가지는 신흥 부르주아였죠. 하지만 귀족과 평민, 즉 계급이 뚜렷하게 구분되는 당시 영국 사회. 신흥 부르주아는 귀족이 아니었기에 신분이 부족했는데요. 신분 상승을 꿈꾸는 신흥 부르주아들이 몰락한 귀족을 찾아 결혼을 하기 시작합니다. 다시 말해 계약 결혼이 판쳤죠. 하지만 말 그대로 계약이었기 때문에 부부 사이에 불화가 생기고 파국으로 치닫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윌리엄 호거스의 작품은 바로 그러한 맥락 속에서 탄생했는데요. 이 그림은 비극이 될 계약 결혼이 이루어지는 첫 순간을 묘사합니다. 가발을 쓰고 앉아있는 어른들은 각각 신랑 신부의 아버지로 이 결혼에 진심으로 임하는 모습입니다. 맨 오른편의 남자는 왼손으로 종이를 가리킨 채 으스대며 탁자 위에 쌓인 금화를 관심있게 보고 있죠. 종이 안엔 복잡한 가계도가 묘사돼 있어 남자가 뼈대 있는 가문의 몰락한 귀족임을 암시합니다. 맞은편의 남자는 안경을 치켜 올리며 손에 든 계약문서를 심각하게 읽고 있는데요. 상대 귀족 앞에 놓인 지참금 금액을 꼼꼼히 검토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다시 말해 이들은 결혼에 대한 비용을 지불하는 신흥 부르주아임을 알 수 있죠. 그렇다면 결혼 당사자들은 어떨까요? 곧 결혼하게 될 신랑과 신부는 어딘가 심드렁합니다. 사실 신랑이 될 남성은 현재 건강한 상태가 아닙니다. 목덜미에 번져있는 큼지막한 반점, 이건 그가 병에 걸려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또 여성 또한 결혼할 준비가 안 된 건 마찬가지인데요. 약혼 반지를 손수건에 끼운 채로 앞에 변호사에게 의지하고 있죠. 두 사람의 관계는 어째 옆에 신랑보다 더 가까운 듯합니다. 지독한 병에 걸린 남성과 다른 남자에게 시선을 주는 여성. 두 남녀는 서로에게 관심도 없을 뿐더러 애초에 원만한 가정을 유지할 수 없는 사람들로 보입니다. 인물뿐만 아니라 그림 속의 세밀한 묘사는 이 결혼의 불행함을 가중시킵니다. 신부 머리 위에 걸린 메두사, 이 결혼의 불행한 결말을 이미 아는 듯이 비명을 지르는 얼굴로 멈춰있죠. 또 남녀 밑에 있는 두 강아지 역시 서로 목줄로 묶여있는데요. 당시 강아지는 신성한 결혼을 상징하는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목줄이 묶인 강아지들의 모습은 마치 본인들의 의사와 상관없이 엮여버린 남녀의 허무한 운명을 상징하는 듯하죠. 또한 이 작품은 사실 여섯 개의 시리즈로 만들어졌습니다. 결혼 전, 결혼 직후 등 다양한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데요. 각각의 그림 속 세밀한 묘사와 인물의 포즈, 표정 등은 모두 이러한 계약 결혼의 불행함을 그려내고 있죠. 신랑이 성병을 옮겨 얼굴에 반점이 생긴 내연녀, 신부와 내연 관계였던 변호사에게 칼을 맞아 죽어가는 신랑의 모습. 이야기는 회를 거듭할수록 막장으로 치닫는데요. 그 절정은 시리즈의 마지막입니다. 작품의 제목은 여자의 죽음인데요.
땅바닥에 떨어진 소식지엔 살인죄로 교수형에 처한 변호사의 소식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이 소식에 신부는 스스로 목숨을 끊었죠. 거기에 신랑의 성병이 옮아 반점이 생긴 아이의 얼굴, 죽어가는 딸에게서 결혼 반지를 빼내는 아버지와 같이 비극적인 상황들이 이어지는데요. 모두 이 비극적인 계약 결혼의 종지부를 그려내고 있죠. 아침 드라마보다 더 아침 드라마 같은 이들의 이야기는 놀랍게도 실화를 기반으로 합니다. 십팔 세기에 실존했던 백작 가문의 아들과 상인 가문의 딸, 신부와 내연 관계였던 변호사가 남편을 살해하게 되자 이를 비관한 신부가 독약을 먹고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고 알려졌는데요. 이 여섯 편의 그림은 실제 이야기와 거의 같은 구성을 취합니다. 당시 결혼 세태를 비판한 풍자화이면서 현실을 세세히 묘사한 기록화인 셈인데요. 윌리엄 호거스는 이처럼 당대 생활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여러 편의 시리즈로 풀어나가는 걸로 유명했습니다. 연속된 이야기를 담은 그림들을 한 편씩 공개했는데요. 다시 말해 그림으로 그려낸 당시의 드라마인 셈이었죠. 실제로 그는 스스로를 드라마 작가라고 칭하며 나의 그림은 연극 무대다라고 공공연하게 말하기도 했을 정도였는데요. 윌리엄 호거스는 당시의 어두운 사회 분위기를 실감나는 스토리텔링으로 풀어내 인기를 얻었습니다. 언뜻 보기엔 그저 흥미를 유발하기 위한 자극적인 막장 드라마처럼 느껴지는 윌리엄 호거스의 작품들. 그러나 그는 사실 당시 사람들이 직면한 세태를 누구보다 솔직하게 수면 위로 드러내고자 했죠. 호거스는 이러한 풍자를 그림을 통해 대중성 있게 전개하며 작품을 접한 시민들과 같은 비판의식을 공유하고자 했습니다. 결혼 이야기 연작을 그린 이유 역시 당대 사람들이 불행해질 수밖에 없는 계약결혼 풍속을 비판하고 사람 간 애정을 강조하기 위해서였는데요. 사랑은 배제한 채 오로지 조건만을 중시했던 계약결혼의 파국 결말은 현재의 우리에게까지 씁쓸한 감정을 안겨줍니다. 여기 결혼이 아닌 계약을 앞둔 두 남녀의 모습이 보입니다. 부부가 된 이후에도 각자 방탕한 삶을 보낸 두 사람은 남편은 살해당하고 아내는 스스로 목숨을 끊는 비극적인 결말을 맞는데요. 만약 두 사람이 각자의 삶을 찾아 자유롭게 떠났다면 어땠을까요? 남자는 정식으로 의사를 만나 병을 고치고 여자는 사랑하는 변호사와 가정을 꾸리는 어쩌면 두 해피엔딩의 드라마가 호거스의 손에서 탄생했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상류층의 욕심으로 시작된 막장 결혼의 결말이 우리에게 더욱 쓰리게 다가오는 이유죠. 지금 여러분에겐 이 그림이 어떻게 보이시나요?